네, 안녕하세요. masterwon 티비의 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울트라부스트를 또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어, 아시다시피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국내에서는 발매가 되지 않았고 해외 다른 곳에서 발매가 된지는 잘 모르겠고 미국에서 발매가 돼서 저는 미국에서 구입을 했고요. 사이즈는 여느 때처럼 울트라부스트는 반업을 제가 해서 신고 있습니다. 나이키에서 올해 덩크 시리즈가 엄청 핫한데 굉장히 많은 대학교 색상을 사용을 했죠. 대학교 colorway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 아디다스에서도 울트라부스트 일 점 오 시리즈를 사용해서 최근에 구월 초에 College Pack이 발매가 됐습니다. 네, 하지만 나이키 덩크처럼 크게 hype는 얻지 못했고, 네, 울트라부스트가 많이 죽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전 사이즈가 지금까지도 <laughs> 네, 미공홈에는 살아 있습니다. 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왜 뭐 나이키든 아디다스든 대학교 colorway로 신발을 출시를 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미국에서는 대학 스포츠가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엔씨더블유에이, 엔씨더블유에이라는 대학교 운동협회 산하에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다 이루어지고 있고요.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뭐 티비에서도 다 방영을 해주고, 그 중에서도 가장 대중성 있는 운동, 대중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미식축구와 농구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부스트 박스는 이렇게 열죠. 그러면 shoe paper가 있고 신발이 있고, 속지는 별거 없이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신발을 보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는 울트라부스트 실루엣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인디애나 주립대학 이렇게 학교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학교의 색상인 빨간색과 그 다음에 outsole에는 또 학교의 색상인 흰색, 그리고 upper의 Primeknit 부분에는 오트밀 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tongue에는 인디애나 주 지도에 또 학교 마스컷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 tongue에 달려있는 학교 로고는 벨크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탈착이 가능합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뗄 수가 있고 여기 달려나온 아디다스 로고를 붙일 수가 있겠지만 저는 그냥 저희 학교 로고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College Pack에는 총 여덟 가지 학교가 포함이 되었는데 선정 기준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엔씨더블유에이 Division 원, 가장 큰 division에 속해 있는 대학교들 중에서 운동에 좀 부각을 내는 학교들 위주로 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컬리지 팩이 처음 나온 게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중에 더 한정적인 학교로 나왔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요번에 좀 더 많은 여덟 개의 학교를 포함을 시켰고, 포함된 학교는 제가 다 외우지를 못해서 리스트를 <laughs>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College Pack에 포함된 여덟 개 학교는 마이애미 주립대학이 있고 워싱턴 주립대학이 있고, 이 워싱턴 주립대학은 디씨에 있는 학교가 아닙니다. University of Washington은 워싱턴 주, 네, 시애틀에 소재하고 있는 학교죠. 그 다음에 텍사스 A&M, 아리조나 State University, University of Kansas, University of Nebraska, 인디애나 University, 그 다음에 University of Louisville, 이렇게 여덟 가지 학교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크게 hype를 먹은 신발은 아니기 때문에 비록 국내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도 해당 학교 출신 뭐 유학생이든 교포든 많이 거주하고 있는 걸로 알아서 그런 분들은 아마 관심이 있으시면은 어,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또 엔씨더블유에이 농구든 미식축구든 혹시 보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면 본인이 응원하고 있는 학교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아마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겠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큰 관심은 없을 거예요. 어찌됐든 구입을 원하신다면 아마 국내에서는 구매가 쉽지 않겠지만 아디다스 공홈, 미국 아디다스 공홈에는 거의 대부분의 학교의 거의 대부분의 사이즈들을 지금도 정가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해외 신발 거래 플랫폼, 뭐 예를 들어서 스탁엑스 같은 곳을 보면 정가 이하로 떨어진 제품들, 사이즈들도 많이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간단하게 한 요 정도만 하고 마무리는 제가 착샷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요. 명절 가족과 조촐하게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unboxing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